청청 패션으로 오늘은 코디를 해봤어요. 이 양면으로 입을 수 있는 청재킷과 그 다음에 약간 와이드한 핏의 청바지. 전체가 이제 청청이니까 약간 느낌을 중화시켜 주려고 예, 가방으로 포인트를 줬어요. 저희 모델 사진에서는 이 뒤쪽으로 입어서 제가 영상에서는 이렇게 포켓이 바깥쪽으로 나오게끔 입어봤고요. 이렇게 입으면 이렇게 시접 라인이 다 보여요. 이렇게 밑단도 이렇게 시접이 바깥쪽으로 이렇게 보이는데 그게 이제 포인트가 되면서 데님의 그런 또 캐주얼한 멋을 느낄 수가 있어요. 이렇게 입으시면 예쁠 것 같아요. 가방 빼고 보시면 이런 느낌, 이렇게 이런 느낌이고요. 카라를 세워도 예쁜 것 같아요. 이렇게 뒤집어서 입으면 이런 느낌. 봄, 가을에는 이거 자체 아우터로 입으시고 또 겨울에도 안에 폴라티 입고 이거 입고 위로 코트 걸치면 굉장히 예쁠 것 같아요.